이번에는 P1CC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1cc 모델의 기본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기본 본체, 다음은 호스 커넥터 후면에 장착되고요. 집진기 연결해서 사용할 때, 그 다음에 요거는 chip deflector라고 해서 집진기를 쓰지 않고 야외에서 쓰실 때 톱밥이 분산되는 방향을 바꾸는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가이드 레일하고 혼용해서 쓸 때 기본 플레이트에서 이렇게 얹어서 쓰는 겁니다. 장착되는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 슬라이드 플레이트를 쓰지 않았을 때는 가이드 레일에 장착을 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흔들리게 되는데, 흔들리는 걸 잡아주기 위해서 장착한 후에 얹게 되면 마펠 전용 가이드 레일과 직쏘 기본 플레이트하고 높이점이 같게 됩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으로 지급되는 액세서리는 직쏘 날 3종이 있고요. 톱질을 할 때 트이는 걸 방지하는 splinter guard 하나, 그 다음에 마펠 전용 parallel fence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펠 전용 보관함, 내부 구조는 시스테이너하고 똑같습니다. 같은 회사에서 만드는 거고요. 구조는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P1cc 직소에 같이 혼용될 수 있는 별매 액세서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팅합판이나 MDF 등 원목, 나무를 트이지 않게 절단할 때 쓰는 splinter guard, 그 다음에 마펠에서 판매되고 있는 직쏘 날, 그 다음에 각도 커팅 플레이트 판입니다. 자, 그러면 직쏘날 같은 경우에는 전용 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다른 날도 다 혼용이 가능합니다. 마펠 직소에는. 자, 그 다음에 틸팅 플레이트에 대해서 한번 장착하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장착되어 있는 마펠 직소의 기본 플레이트를 우선 탈거를 하시고요. 요 까만색 레버를 위로 당기시고 중간 쪽으로 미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양쪽 홈 보이는데 앞쪽이나 뒤쪽 어느 쪽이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요 부분을 요 홈과 맞춰 넣어서 이렇게 맞춰 넣어서 뒤로 당기시고 기본 본체에 있는 레버를 이렇게 잠그시면 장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플레이트의 기능은 뭐냐면 톱날을 90도가 아니라 각도 커팅을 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각도 조절하는 방법은 여기는 레버를 앞쪽으로 90도로 맞춰 놓으시면 플레이트가 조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에 보시면 원하는 각도를 맞출 수 있는 그런 눈금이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각도에 맞추시고 레버를 잠그시면 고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플레이트의 특징은 뭐냐면 각도를 기울였을 때도 안정적으로 기계가 넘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다음의 특징 중 하나는 뭐냐면 이 상태에서도 똑같은 예각을 기계를 이 각도를 움직이지 않고 기계의 장착 방향만 바꿔서 반대각을 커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P1cc 직소의 기본 액세서리 운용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P1cc 직소의 기본적인 구조하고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플레이트 탈부착하는 법. 자, 레버를 당기고 중간에서 빼면 빠지고요. 다시 장착하실 때는 요 부분과 요 부분을 중간에 맞추시고 앞쪽으로 당기든가 아니면 앞으로 최대한 밀든가 하신 다음에 요 까만색 레버를 아래로 향하게 잠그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기본 플레이트 설정에서 P1cc의 특징이 뭐냐면, 기반 일반적인 직소는 지금 보시는 정도의 포지션으로 잡게 되어 있고요. 모든 직소들이 아마 다, 대부분의 직소들이 다 그럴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톱날이 어떤 면에 닿여서 자를 수 있는 거리의 한계가 분명히 발생합니다. 그래서 P1cc 같은 경우에는 레버를 당겨서 앞쪽으로 최대한 밀게 되면 좀 더 가까운 거리까지 커팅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날, 직소 날, 블레이드를 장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중앙에 보면 동그란 홈이 보이고요. 이 홈을, 여기 손잡이입니다. 그래서 이 손잡이를 이렇게 열려서 고정이 될 때까지 당기시고요. 밑에 바닥에서 보시면 톱날이 들어가는 홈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일반적인 범용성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날을 넣고 약간 요 텐션이 있으니까요. 깊이 넣으신 다음에 요 손잡이를 딱딱 소리가 날 때까지 잠그시게 되면 장착이 다 끝나는 거고요. 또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서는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분해하실 때는 반대로 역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레버를 당기시고 이렇게 빼면 빠지고요. 사용 목적에 따라서는 마펠 직쏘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역으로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요 다른 직쏘와 달리 직쏘 날을 잡아주는 베어링 플레이트가 없습니다. 대신 요 마펠 직쏘 같은 경우에는 이 축을 좌우로 앞뒤로 흔드는 swivel 기능을 요 몸체 안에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어링이 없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마펠 직쏘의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기본 플레이트 판을 응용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펠 P1cc의 플레이트는 다른 모델과 조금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좌우측에 홈이 이렇게 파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홈의 목적은 뭐냐면 지금 보이시는 마펠 가이드 레일과 이렇게 홈에 맞춰져서 직선으로 켜기 작업을 할 때 맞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직선 켜기를 할 때는 지금 보시면 요 가이드 레일 두께와 직쏘가 공중에 떠 있죠. 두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 액세서리를 요 홈에 거시고 이렇게 넣으시면 딱딱 소리가 나면 이렇게 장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얹게 되면 요 바닥 부재의 밑면과 요 높이가 다 수평으로 맞게 되죠. 그래서 좌우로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날을 한번 장착을 해서 한번 직선으로 켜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가이드 레일을 이용해서 직선을 켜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직소로 그냥 밀었지만 일반 table saw나 기계로 킨 것처럼 굉장히 직선이 정확하게 나오게 되겠습니다.